2023년 3월 학평 지구과학 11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그림은 대서양의 심층순환과 두 해역 A와 B의 위치를 나타낸 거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걸 찾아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 조금 여기가 요거 이제 학생들이 가끔 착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봐야 되는데요. 지금 요렇게 가로 방향으로 왼쪽이 북쪽이고요. 오른쪽이 남쪽이라는 거 됐나요? 그래서 이 지구가 자전하는 저쪽 방향, 그러니까 뭐 들어가는 방향이죠. 저쪽 방향이 바로 동쪽, 반대쪽, 우리랑 가까운 쪽이 서쪽이라는 거 절대로 잊으면 안 돼요. 그래서 남북 방향의 단면을 나타낸 그림이에요. 이해되나요? 그래서 지금 A 지역, 여기 그린란드라고 써져 있고요. 여기 남극 대륙이라고 써져 있죠. 그래서 A에서는 바로 침강이 일어나서 북대서양 심층순환이 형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B에서는 역시 마찬가지 침강이 일어나서 B에서는 지금 남극 중층수가 형성된다고 되어 있고요. 거의 이제 남극 대륙 근처에서는 이제 남극 저층수가 만들어지겠죠. 어쨌든 그거 나타낸 그림이라는 거 헷갈리면 안 되고요. 자, 그래서 기역부터 확인을 해보면, 자, A 해역에서는 해수의 용승이 침강보다 우세하다. 여기서는 언제나 침강이라는 거, 침강이 용승은 없다라고 봐야 돼요. 침강이 우세하다. 그래서 용승이 침강보다 우세하다 그랬으니까 틀린 지문이고요. 그 다음에 B 해역에서는 여기였죠. 표층 해류는 서쪽으로 흐른다. 지금 B에서 침강하는 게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지금 보니까 B에서 표층 해류를 지금 물어본 거예요. B에서의 표층 해류. 그럼 요거 주의해야 되는데, 적도를 기준으로 위도 30도까지는 무역풍이 불고 있죠. 요렇게 불고 있어요. 우리가 항상 남북 방향, 요렇게 남북 방향으로만 우리가 지도를 봐가지고 착각할 수 있는데 이게 바로 무역풍이고요. 뭐 북쪽도 마찬가지겠죠. 요렇게 무역풍. 그리고 이제 60도 사이에서는 30도와 60도 사이에, 여기 60도 사이죠. 여기에서는 이제 편서풍, 북반구 기준으로 이렇게 그리면 남반구 기준으로도 대칭이니까 이렇게 그릴 수 있죠.
그래서 여기에 표층 해류는 항상 남극 대륙을 도는 방향으로, 이쪽 방향으로 해류가, 표층 해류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남극 대륙을 기준으로 하면 시계 방향으로 도는 형태. 이건 꼭 기억을 해둬야 되고요. 그래서 표층 해류는 이때 비해역에서 표층 해류는 서쪽이 아니죠. 저쪽으로 가는 쪽이 동쪽이라고 아까 얘기해놨기 때문에 서쪽이 아니라 동쪽으로 흐른다라고 표현해야지 맞는 지문이에요. 동쪽으로. 그리고 지금 위도 30도와 60도 사이에 편서풍이 우세한 건 다 알죠. 그 편서풍에 보통 표층 해류는 바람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지금 결국 이 해류는 편서풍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서풍이라는 것 자체가 바로 서쪽에서 동쪽으로 부는 바람을 의미하는 거죠. 항상 바람의 이름은 불어오는 쪽의 방향으로 이름을 붙여주기 때문에 편서풍이라는 말 자체가 약간 치우치긴 했지만 서쪽에서 동쪽 방향으로 흐르는 바람이다라는 거. 그러니까 해류도 당연히 서쪽에서 동쪽, 이렇게 이해를 해도 돼요. 바람의 이름을 외워두면 오히려 이런 거는 더 편할 수도 있죠. 그래서 틀린 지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귿은 해수의 밀도는 기역 지점이, 기역 여기 있죠. 기역 지점이 니은 지점보다 작다. 그래서 항상 남극 저층수가 북대서양 심층수보다 밑으로 내려가죠. 그래서 기역 지점이 니은 지점보다 작다. 니은 지점이 기역 지점보다 크다. 맞는 지문이죠. 그래서 디귿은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네요.